안녕하세요, 정새미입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 그룹의 프리미엄 세단 형제들 만나러 갑니다. 사실 기아의 K8이 단독 주인공이었는데 그랜저를 좀 어렵사리 모셔왔어요. 둘 다 제 차는 아니고요. 그럼 지금부터 이 그랜저와 K8, K8과 그랜저 두 형제들 꼼꼼히 비교하러 가볼까요? 네, 먼저 K8입니다. 이 차는 3.5 가솔린 모델이고요. 풀 옵션인데 AWD만 빠졌고 플래티넘 모델입니다. 엔진 라인업은 그랜저가 2.5 가솔린, 3.0 LPI, 3.3 가솔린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K8은 2.5 가솔린을 바탕으로 하면서 이 3.5 LPI와 3.5 가솔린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여기에 두 모델 모두 하이브리드까지 출시가 되었는데 가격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이번에 그랜저가 연식 변경이 되면서 가격 차이가 조금 미미해지긴 했는데요. K8은 기본 가격 기준 3,200만 원에서 시작해서 4,600만 원까지 책정이 됐고요. 2021년형 그랜저는 3,300만 원부터 4,400만 원까지입니다. 최고 사양의 풀옵션을 추가하면 이 K8은 5천만 원대 초반이고요. 그리고 그랜저는 4천만 원 후반까지 책정이 되면서 두 모델의 차이는 한 200만 원 정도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아무래도 두 모델의 옵션 차이가 조금 있죠. 그랜저는 하위 트림에서부터 좀 주요 사양들을 선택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K8은 상위 트림에 가야지만 그 주요 선호 사양들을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덧붙여서 2021년형 그랜저의 가장 큰 특징은 새로운 트림이죠. 르블랑이 추가가 된 건데요. 특징적인 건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가 들어갔고요. 또 일부 트림에서 리모트 360도 view 등의 기능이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Exclusive 모델을 제외하고 캘리그래피나 프리미엄에서는 가격이 한 25만 원 정도 인상이 됐는데요. 상당히 소극적인 가격 변화죠. 이렇게 가격 변동을 최소화해서 K8과의 경쟁에서 뒤지지 않겠다, 이런 의지를 드러낸 것으로 보이죠. 연식으로는 그랜저가 한참 선배님이고 형이지만 보시는 것처럼 몸집은 K8이 더 큽니다. 그런데 키는 그랜저가 조금 더 큰데요. 제가 딱 지금 중간에 서 있는데 이 범퍼 후드가 그랜저가 조금 더 높게 올라오고요. 앞유리가 같은 위치에서 시작하는데 유리의 끝부분이 그랜저가 조금 더 높게까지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 또 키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부분인 이 정수리도 그랜저가 조금 더 높죠. 실제로 이 두 모델은 전고가 1m 50cm가 채 안 되기는 하지만 그랜저의 키가 1.5cm 정도 더 크다고 합니다. 사실 크기와 색깔은 객관적으로 비교가 가능한 영역이지만 디자인부터는 완전히 호불호의 영역이잖아요. 제가 지금부터 이 호불호의 영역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요. 두 모델 모두 확실한 매력이 있긴 합니다. 그런데 지향하는 바가 조금 다르긴 하죠. 우선 그랜저는 이 parametric jewel 패턴이 들어가서 이렇게 다이아몬드 형상의 이런 장식들이 알알이 들어가 있고요. 헤드램프와 그릴이 하나로 통합되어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반면에 K8은 Opposite United, 즉 대조되는 조형의 조합이라는 새로운 디자인 철학을 적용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그랜저는 볼록 튀어나온 반면 K8은 이렇게 움푹 들어가 있고요. 이 테두리도 원도 아니고 사각도 아니고 약간 거칠게 쭉쭉 뻗어 있는 그런 형상을 갖추고 있죠. 그리고 이 그릴 내부에는 K7의 상위 패키지에서 봤던 요 새 모양의 크롬 장식들이 각각 다른 크기로 들어가 있습니다. 위로 올라가면 기아의 로고, 이 새로운 로고가 상당히 큼지막하게 빡 들어가 있습니다. 어우, 너무 정신없어요. 여기 클럽인가요? <laughs> 저는 K8의 디자인이 조금 더 진일보한 느낌을 받았는데요. 이런 빛과 그 소리 같은 감성적인 분야에서 조금 더 정성을 많이 쏟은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 그랜저의 방향지시 등은 이렇게 들어오죠. 살짝 좀 귀여운 이모티콘 같다고 주목을 받았었는데 K8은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이렇게 순차적으로 점등하는 방향지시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시동을 켜면 여기 웰컴 라이트가 좀 불규칙하게 들어와서 고급차적인 느낌도 들어가 있죠. 웰컴 라이트는 상위 트림에는 기본으로 적용이 되지만 이 하위 트림에는 옵션으로 추가가 되는 사양입니다. 네, 측 후면에서도 할 얘기가 많습니다. K8은 현대차그룹 최초로 전장이 5m가 넘었는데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랜저의 전장이 짧은 건 절대 아닙니다. 처음에 더 뉴 그랜저가 출시될 때만 하더라도 페이스리프트지만 전장이 4.9m를 넘겼다 이러면서 대대적으로 앞세웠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런데 바로 2년 후에 K8이 나오면서 전장이 5015mm까지 늘어났습니다. 이 그랜저와 비교했을 때는 25mm 더 길고요. K7보다도 20mm 더 늘어났습니다. 전장이 실제로 늘어나기도 했지만 이 디자인적인 요소도 상당히 날렵한 모습입니다. 이런 라인들이나 필러도 꽤 강하게 떨어지고 있고요. 이 밑에 있는 크롬 장식도 앞에서부터 이어지더니 이렇게 리어 램프까지 연결되고 있죠. 이 윗부분에도 카니발에서 만나봤던 그 크롬 디테일이 상당히 샤프하게 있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죠. 네, 후면에서 보니 두 모델 모두 이렇게 좌우가 연결된 테일 램프를 가지고 있죠. 그런데 느낌은 많이 다릅니다. 먼저 그랜저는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면서 약간 강아지상 같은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고요. 반면에 K8은 좀 위로 치켜뜨듯 올라가면서 고양이상의 이미지를 구현하고 있죠. 네, 두 모델 모두 트렁크는 전동식입니다. 보시다시피 언뜻 봐도 상당히 넓죠. 입구도 널찍하고요. 이 안에도 깊게 파여 있어서 공간성이 아주 좋습니다.
K8도 마찬가지예요. K8도 전동식 트렁크이고, 근데 지금 K8이 그랜저보다 전고가 조금 낮기는 한데요. 이 안에가 조금 더 깊게 들어가 있습니다. 실제로 K8의 트렁크 용량은 610리터고요. 그랜저는 515리터여서 이 K8의 트렁크가 한 100리터 정도 더 많이 들어간다고 하네요. 네, 이제 K8의 실내입니다. 사진으로 봤을 때 K8이 너무 좀 조잡하고 과한 게 아닐까 걱정을 했는데 실제로 타보니까 이런 원목 소재들도 그렇고 퀼팅 장식들도 정성스럽게 들어가서 전혀 저렴해 보이고 그런 건 없네요. 네, K8에는 12.3인치 화면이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갑니다. 먼저 계기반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인포테인먼트 스크린까지 하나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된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인데요. 그랜저도 두 화면이 연결된 방식을 채택하고 있기는 해요. 그런데 앞에 덮개도 있고 이 베젤도 조금 두터워서 K8이 조금 더 미래적인 이미지를 구현한 것 같기는 합니다. 이 센터 fascia 부분도 상당히 깔끔하게 좀 정돈된 느낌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모두 터치인데 상당히 직관적으로 위치를 해서 조금 더 사용자의 편의성을 높여놨고요. 네, 무선 충전 패드는 그랜저는 한 이쪽에 위치해서 이렇게 넣는 방식이었는데요. 이렇게 K8은 앞으로 빠져 있고요. 그리고 USB 장치도 두 개 있습니다. 컵홀더는 이렇게 톨 사이즈 커피 두 개를 놓을 수 있는 딱 적당한 크기이고요. 그랜저는 덮개가 있어서 조금 더 깔끔하게 이용을 할 수 있었는데 K8은 덮개는 없네요. 변속기도 조금 달라졌죠. 그랜저는 버튼식이었는데 K8은 이렇게 다이얼 형식으로 조금 더 예쁘게 바뀌어 있고요. 그리고 열선과 통풍, 스티어링 휠의 열선까지 조작하는 것도 이렇게 버튼으로 빠졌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센터 콘솔의 크기는 그랜저와 비슷해요. 이렇게 긴 방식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센터 콘솔은 이 길이나 깊이는 그랜저와 같은 용량인 것 같습니다. 네, K8의 실내 색상은 블랙 원톤, 그리고 브라운 투톤, 그리고 3.5 가솔린 플래티넘 모델에서는 샌드 베이지 투톤을 선택할 수 있어서 총 세 가지로 운영이 됩니다. 네, 그랜저에는 카키와 블루 같은 좀 특별한 색상도 있었는데 그거는 빠져 있네요. 그리고 1열에는 이 열선과 통풍을 모두 3단계로 조정할 수 있고요. 2열에도 열선은 들어가는데 이제 통풍은 110만 원 컴포트 옵션을 추가하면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랜저에는 없고 제네시스 차량에 들어가는 에르고 모션 시트가 이 K8에 들어가 있는데요. 7개의 공기주머니가 들어가서 주행 중에 운전자의 자세를 최적화해주고 좀 부담을 덜어주는 그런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1열 앞쪽 중앙부와 1열 양쪽 문에는 이렇게 신기한 무드 조명이 들어가 있죠. 일반적으로 일자로 이어진 ambient light가 아니라 다이아몬드 패턴이 더해서 이어지는 star cloud lighting이 이렇게 예쁘게 반짝이고 있습니다. 네, 이제 2열입니다. 실제적으로 느껴지는 공간성의 차이는 크지 않은데요. 두 모델 모두 충분히 넓고 쾌적한 편입니다. K8의 전장이 25mm 더 길지만 휠베이스는 딱 1cm 차이이거든요. 그래서 K8의 legroom도 이렇게 한 주먹이 3개 반 정도 들어가는 상당히 넉넉한 공간이고요. 1열 밑에 발 밑 공간도 충분히 있습니다. 헤드룸에서는 조금 차이가 있긴 해요. 이 그랜저보다 K8의 전고가 1.5cm 더 낮거든요. 그래서 답답한 편은 아니지만 또 그렇게 넉넉하지도 않은 그 정도의 공간인 것 같네요. 이 1열 헤드레스트 후면부에는 옷이나 가방을 이렇게 살포시 걸어 놓을 수 있는 새로운 역할이 부여가 됐는데요. 이번에 완전히 새롭게 추가가 된 건 아니고요. 예전에도 이런 차가 있었다고는 해요. 그런데 이런 부분들이 다듬어지지 않아서 사고 시에 위험이 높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K8은 보시는 것처럼 이런 모서리들이 상당히 뭉툭하게 다듬어져 있죠. 그래서 안전에 신경을 쓴 흔적이 곳곳에서 보이고요. 그 외에 armrest에는 이렇게 슬라이딩 컵 holder와 USB 포트가 하나 있고요. 리모트 컨트롤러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2열 시트는 열선과 통풍을 3단계로 조절할 수 있고요. 이 앞부분에는 독립적으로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이 3존 공조 기능도 적용이 되어 있네요. 네, K8에는 메리디안 스피커가 들어가는데 앞뒤 합해서 무려 14개의 스피커가 적용이 됩니다. 메리디안 프리미엄 사운드는 하이엔드 브랜드에 속하잖아요. 천연 원목 재질의 진동판이 들어가서 원음에 가까운 소리를 구현한다고 해요. 네, 이에 비해 그랜저는 JBL 회사의 스피커가 12개가 들어가는데요. 이쯤 되면 그랜저가 정말 형이 맞나, K8을 형으로 모셔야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제가 오늘 데려온 이 두 모델에는 모두 V6 자연흡기 엔진이 들어가는데요. 2.5 가솔린까지는 성능이 거의 동일한데 그 위로 갈수록 체급적인 차이가 조금 더 많이 나타나요. K8 3.5는 K7 3.0을 대체하는 상위 모델인데 최대 출력이 300마력, 최대 토크가 36.6이고요. 290마력에 35의 힘을 내는 그랜저보다 한 10마력 정도 더 높네요. 연비도 K8이 더 앞섭니다. 특히 3000cc대에서는 차이가 더 벌어지는데요. K8 3.5 가솔린의 연비는 10.6km/l고요. 그랜저 3.3 가솔린이 9.7이어서 연비가 한 1km/l 가까이 차이가 나네요. 네, 지금까지 가격, 디자인, 성능 모두 살펴봤는데요. 그렇다면 정말 성적은 어땠을까요?
사실 K8이 처음 나왔을 때 뭐 그랜저 비켜, 이제 그랜저 잡는다 이런 얘기가 많았는데요. 사실 아직까지는 그랜저가 더 앞서고 있습니다. 지난달 판매량을 놓고 보면 그랜저는 9,600대 정도 팔렸고요. K8은 5,000대가 조금 넘게 팔렸습니다. 그래서 그랜저가 여전히 국내 승용차 판매 1위를 지키고 있는데요. K8의 판매가 아직 기대에 미치지 못한 이유는 출시가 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도 했고 물량 공급이 활발하지 않았다고 해요. 이제 하이브리드까지 추가가 됐으니 진짜 승부는 지금부터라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네, 오늘은 기아의 K8과 현대차의 그랜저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 두 모델이 불씨가 꺼져가는 준대형 세단 시장을 어떻게 일으킬지 지켜봐야겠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지금까지 정새미였습니다. 저는 이제 그만 퇴근할게요.